하늘이 보고 싶었습니다. 가끔 하늘을 봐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누워서.
이 뭔 개소리야!
발가락 손가락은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씨, 참, 궁상이다.
뜻밖의 눈바람에 조행길이 망설여지는 풍월주다. 남들처럼 붕어를 잘 잡지 못하기에 더 성실하자는 마음으로 조행길을 강행해본다. 오늘 붕어 얼굴은 보고 갈 수 있을런지 걱정이 앞선다.
시청자 여러분 아십니까? 자, 풍월주 오늘은 소류지에 낚시를 한번 와봤는데요. 아니, 오늘 이렇게 일찍 나와서 낚시할 생각은 없었는데 오후에 바람이 잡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씻고 준비하고 지금 얼른 최대한 가까운 소류지에 나와봤어요. 이곳은 겨울에도 이 잠붕어의 활성도가 굉장히 많거든요. 작년에 풍월주가 여기서 낚시를 해봤는데 아침에 튼실한 붕어를 잡았어요. 37 정도 되는 붕어인데 정말 완벽한 붕어더라고요. 너무 이쁘고 상처도 없이. 야, 진짜 이 눈 내리는 설경이 죽이네요. 아, 좋습니다. 작년에도 이랬는데, 작년에도 폭설이 내리고 강풍이 내렸을 때, 야, 튼실한 붕어를 만나봤는데요. 자, 오늘 낚시는요, 총 비가 와가지고 눈이 와가지고 많이 못 봤어요. 6대 세팅을 할 거고요. 44대부터 50대 4대는 좀 채비를 좀 무겁게 했어요. 왜냐하면 이곳에 잠붕어들이 겨울에도 활성도가 좋더라고요. 겨울턴가 봐요. 그래가지고 바늘도 좀 크게 쓰고 미끼에도 좀 이물감이 크게 느낄 수 있도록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3위대 2대, 이거는 좀 예민한 채비예요. 그래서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요, 동물성 글루텐하고 그리고 옥글루를 이용해가지고 두 가지를 병행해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진행할게요. 지금 눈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아, 운치는 있고 너무 분위기는 좋은데, 아, 결국은 중요한 건 붕어 얼굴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좀 있으면 바로 바람 터진다니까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들이대겠습니다.
와, 잡았다 범인. 크다. 역시 첫수, 훌륭한 첫수를 만났습니다. 아주 그냥. 야, 이 뭐예요? 이건 뭐예요? <laughs> 야, 이 뭐지? 손바닥만한 아가붕어. 아,
이게 아닌데,
어째, 아.
이게 아닌데.
아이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한수했습니다. 아이고, 확실히 잔붕어터라 잔붕어가 먼저 마중을 나와주네요. 아, 역시 잔붕어가 많기 때문에 역시 예민한 채비에서 걸려 나오네요. 확실히 바늘이 큰 데는 얘들이 못 먹어요. 툭툭 치기만 하지 뭐 별다른 건드림이 없습니다 지금. 아유, 언제 큰 거 나올란가? 아, 진짜 죽겠네.
이게 뭔 일이래?
야, 진짜 억울해 죽겠습니다 진짜. 아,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2시간 가까이 장비 세팅하고 카메라 설치하고 1시간 반 낚시했는데 똥바람 터져버렸어요. <laughs> 아, 진짜 아닌데 12시에 터진다 했는데. 와, 대박이네요. 금방 파라솔이 날라가지고 파라솔 주워 왔다니까요. 파라솔이 뽑혀버리더라고요. 아, 야, 그냥 바로 철수한 다음에요. 아, 바람이 안 타는 어디 수로나 소류지가 있으면 그쪽에서 낚시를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바람이 좀 많이 세네요. 얼른 이동해갖고 빨리 세팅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 상황에 낚싯대까지 어려버렸어요. 빨리 철수하고 싶은데 죽겠네. 아, 진짜. 우미. 아, 살려주세요. 아우. 하, 힘들다 진짜. 아, 나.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야, 온 세상이 꽁꽁 얼어버렸네.
As you fade away.
기가 막히네. 제가 첫 발자국입니다. <laughs> 지금 다 얼었어요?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여기 쬐끄맣게 포켓이 있어요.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야, 진짜 무조건 아는 데가 있으면 들이대 봐야죠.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야, 이런 데 고기가 나올까요, 진짜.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어이가 없네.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대를 들일 데가 없어요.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아, 진짜 항상 느끼지만은 진짜, 아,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이 시즌에 낚시 진짜 힘들어요. 아, 혹시나 하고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물이 안 얼었길래 <laughs> 아, 던져봤는데, 아, 대박이에요. 1시간 동안 입질이 아예 없어요. 아예 뭔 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진짜 웬만하면 이런데 낚싯대 던질 리가 없는데. 아, 야, 붕어 얼굴 보기 진짜 힘드네. 와, 진짜 붕어 얼굴 보기 힘들어요. 아, 안 얼어서 던졌는데. 아, 야, 어딜 가야 또 붕어 얼굴을 만날 수 있죠 진짜. 아, 오늘 진짜 낚시가 험난해요, 험난해. 아이고, 또 어딜 가야 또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다냐 이 시기에. 아이고, 물이 안 얼게만 해도 좋겠구만은. 아, 힘들다. 아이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마음은 급하고 붕어 얼굴은 빨리 봐야 되겠죠 진짜. 아, 기름 미끄럽고 진짜 낚시하기 딱 좋은 날이네 아주 그냥. 에? 이런 날 낚시해야죠. 이런 날 낚시를 해야 필드에 강해지는 법이에요. 필드에 강해지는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라 생각하겠습니다. 얼른 빨리 이동할게요.
하늘이 보고 싶었습니다. 가끔 하늘을 봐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누워서. 발가락 손가락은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씨, 참, 궁상이다. 그냥 가만히 집에 있으면은 등이나 따숩지. 에휴, 뭐한데 나와갖고 진짜 누가 이런 날씨에 낚시한다고. 하여튼간 진짜. 에휴, 설마 잡혀주기 참 내가 잘못이다 진짜. 해도 너무해, 해도 너무해 진짜. 에휴, 발가락 실하려 죽겠네 진짜. 좀 뭐 좀 건드려봐라 좀. 징하네. 그냥 가만히 집에 있을 거를. 야, 진짜 온 세상이 하얘네 하얘 진짜. 풍경 끝내주네 진짜. 야, 이런 날 낚시 오면 사람들이 쳐다보면 얼마나 미쳤다고 할 것이요 진짜. 아주 풍월주 미친놈 내버렸습니다 오늘 같은 날 진짜. 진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 눈발 날리고 태풍 부는데도 오늘 낚시를 한번 강행해 봤어요. 풍월주가 사는 동네는 이렇게 설원을 배경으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야, 근데 이렇게 흰 눈이 와 푹푹 내려주니까, 소복히 내려주니까 남들이 봤을 때 미쳤다 할 수 있겠지만 또 이런 풍경을 정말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특히 저 멀리 해외에 계시는 정말 분들은 정말 이 한국의 시시때로 변하는 이런 자연이 얼마나 간절히 그립겠어요. 그래서 한번 이 풍경을 담고 싶어 가지고 오늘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어요. 뭐 안 잡힐 것도 알고 있었고, 그래도 이 풍경이 너무 좋아서 이 풍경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싶었고, 정말 아침에 거기 있을걸. <laughs> 아니, 이동하다 보니까 물이 다 얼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진짜 구멍, 물이 살짝만 안 얼었으면 그 구멍에 다 담가봤고, 마지막으로 또 오다 보니까 여기도 한번 포인트가 있어서 한번 물이 안 얼었더라고요. 담가봤는데 확실히 붕어 물을 못 봤어요. 생명체가 없어요. 정말 오늘 진짜 풍월주 많이 강해졌습니다. 진짜 강해졌어요. 오늘 혹한기 대비 정말 낚시 훈련을 했다고 생각할게요. 그래가지고 남은 겨울에도요, 진짜 오늘을 <laughs> 생각하면서 즐겁게, 아무리 춥고 아무리 바람을 불어도 즐겁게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얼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붕어 얼굴 못 보여드렸지만 이 멋진 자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풍월주 물러가고요. 다음에는 붕어 잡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월주 물러가겠습니다. 아, 좋네. 근데 아주 그냥 딱 좋아. 발가락 땡땡 얼어갖고 아주 동상 걸려볼 것 같아요, 진짜. 아, 또 집까지 어떻게 가냐? 겁나 미끄러울 건데. 풍월주가 이런 사람입니다. 아이.